우리 주변에는 백열등과 형광등이 사라지고 엘이디 흰색등이 대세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흰색등은 에너지 효율이 높아 친환경 조명으로 인기가 많지만 청색광이기 때문에 우리 눈과 몸에 해롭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친환경이긴 하지만 우리 건강에 조금이라도 해를 준다면 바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이오 평판등은 햇빛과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외선을 빼고 적외선을 포함시킨 풀 스펙트럼으로 인공채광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가시광선 육 볼트와 적외선 이 볼트를 동시에 구동시키는 시스템을 처음으로 개발해서 적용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국내 특허와 해외 특허를 출원하고 학술지에도 논문으로 발표했습니다. 바이오 평판등은 청색광을 제거한 풀 스펙트럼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좋습니다. 어, 바이오 평판등은 햇빛과 씨알아이가 일 퍼센트밖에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시력을 보호해주고 또 사물을 선명히 볼 수 있으며 집중력까지 향상시켜 줍니다. 또한 바이오 평판등은 어, 식물에도 좋아서 우리 실내 공간을 푸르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식물에도 좋고 사람에도 좋은 바이오 평판등은 인공채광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청색광에 대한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그리고 사회적 기업을 대상으로 이스토어 삼십육 점 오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엘이디 엑스포 같은 조명기기 전시회나 하우징 페어 같은 건축 박람회를 통해서 협력회사들을 모집하여 건설회사, 조명회사 같은 데 보급하고자 합니다. 정부의 공공조달에 참여하여 몸에 좋은 바이오 평판 등을 널리 보급하고자 합니다. 솔라미션은 햇살 누리라는 브랜드로 햇빛의 유익을 온 누리에 전하는 친환경 조명 전문 기업입니다. 솔라미션은 햇빛이 만든 전기를 다시 인공 햇빛으로 돌려놓겠습니다.